예, 여보세요? 예, 카센터죠? 아이고, 수고하십니다. 이거 강남경찰서인데요. 그 10일날 광수교에서 사고 난 것 때문에 전화드렸는데, 예, 혹시 4885번 차량 들어간 적 있나요?
딸기?
진정 좀 하시고요.
민준아, 엄마가 미안해, 민준.
일단 좀 진정하시고요.
왜 우리
여기 있네, 여기 있어. 내 새끼 잡아먹은 년 여기 있어. 아유,
이러려고 애는 데려갔냐?
네가 민준이를 죽였어, 네가.
능력도 없으면서 이러려고 그 고집을 피며 애를 데려갔어?
내 새끼 살려내.
처음부터 내가 키운 됐지!
네가 죽였지.
왜 제 시간에 데리러 안 갔어? 왜? 왜 그 시간까지 일만 하고 애를 혼자 뒀었어?
닥쳐! 당신이 무슨 자격으로 그딴 소리를 해? 당신이 양육비만 제대로 보냈어봐. 이런 일 없었어.
당신이야말로 그 입 닥쳐. 저 사람 말이 틀려? 당신이 제 시간에 데리러만 갔어도 민준이 안 죽었어. 그깟 프리젠테이션이 뭐라고 애를 그렇게 내팽개쳐. 유치원 부모들이 엄마야 이모야. 당신은 당신이 지켰어야지. 당신 자식 떠넘겨 죽여놓고 이제 와서 울긴 왜 우냐고!
야, 뭐 하는 거야, 김 팀장. 그만해.
당신은 자격 없어. 누구 탓할 자격 같은 것도 없고 엄마 자격은 더더욱 없고.
이러지 말라니까, 김사경!
나! 당신이 무슨 자격으로 날 말려? 당신이야말로 무슨 자격으로?
저러다가 투수라도 보내면 어쩌라고.
죄송합니다. 저희 직원이 큰 무례를 범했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
아니 그러니까 올해 팀장님하고 김 팀장님 사이에 또 뭐 그런 비슷한 일이 있었다는 거야?
아이, 그럼 뭐 둘 사이에 애가 있다고? 야, 무슨 말도. 야, 사경 팀장님 몸매로 보나 뭘로 보나 전혀 애 엄마로는 안 보이는데.
민준이랑 비슷한 일이면 지금은 애가 없겠지.
답답해. 야, 누구 아는 사람 없어? 어? 누구 아는 사람? 야, 백설기. 너 뭐 알지? 이 표정이 딱 그래, 너. 한마디도 없고.
나도 교육 갔다가 들었어. 두 분 사이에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민준이랑 같은 케이스였대. 팀장님이 데리러 갔어야 했는데 일하다 못 가고 그 사이 애가 혼자 유치원 밖에 나갔다가 민준이처럼.
아이고.
술 한잔 할래?
아니요. 일해야죠.
난 다 털어냈나 했어. 물론 내가 먼저 강남서 스카웃을 제안하긴 했지만 서판석 있는 거 뻔히 알고도 오케이 하길래 이젠 다 털어냈구나 했어.
아이를 잃은 엄마들이 가장 싫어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? 그 말이에요. 우리 아이가 뭔지도 아니고 뭘 자꾸 털어내라고 하는지. 더는 안아볼 수도 만져볼 수도 없는데. 준우야, 엄마 봐야지. 준우야, 준우야, 아니야. 준우야, 엄마 여기 있잖아. 준우야, 준우야, 엄마 봐봐. 준우야, 준우야, 아니야. 준우야, 제발, 제발. 준우야, 아니야, 안 돼.
엄마 왔잖아, 준우야! 준우야, 눈 떠봐! 준우야, 아니야! 아니야! 준우야! 준우야, 아니야! 안 돼! 준우야! 준우야! 엄마 괜찮아, 준우야! 아니야!
우리 아빠는요, 세상에서 제일 용감하고요. 나쁜 놈들도 막 때려잡아요.
당신이 무슨 자격으로 날 말려? 당신이야말로 무슨 자격으로?